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실 때, 이때는 침례죠. 온몸이 물에 잠겼다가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런 소리가 들렸고 성령님의 비둘기같이 예수님 머리 위에 임하셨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 또 신학자들이 예수님의 세례받는 이 사건을 삼위일체적 하나님의 사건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사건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정말 이곳에서 함께 만나서 연합하시고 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대단한 사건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예수님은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이제 은둔해서 개인적인 그런 성장 환경을 거친 이후에 이제는 많은 사람을 위해서 공생애를 시작하는 그런 공식적인 선포 사건이라는 것이죠. 이제부터는 개인적인 삶의 차원에서 벗어나서 인류 구원을 위한 위대한 공생애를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삼위일체적 선포 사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 생기는데 어떤 질문이 생기냐면, 어, 예수님께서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에, 목수 가정에서 태어나고, 어, 가난한 가정에 이름 없는 그런 인물이었는데, 에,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 도대체 어떤 일을 했다, 했냐라는 것입니다. 대단한 일을 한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의 전폭적인 승인을 받을, 받을 만한 이 세상에서의 업적이나 성과가 전혀 없던 그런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단 한 번도 기적을 행한 일이 없었고, 단 한 번도 말씀을 설교한 일도 없었고, 또 단 한 번도 병자를 고친 일이 없는 예수님에게 무작정 이렇게 전폭적인 승인을 해도 되느냐라는 이런 질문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세상의 관점, 또 인간적인 관점과 하나님이 보시는 관점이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요. 그 차이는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우리가 이 시간 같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보시는, 정말 하나님이 귀히 여기시는 그런 사람, 그런 존재는 어떤 존재냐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든지 인정하는 사람, 그 사람이 예수님의 지난 삼십 년 동안 내 삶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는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복종할 수 있는 내면의 능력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대단한 업적이나 성과를 낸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과 삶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복종할 수 있는 마음의 능력, 이것이 하나님이 정말 귀하게 여기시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복종의 능력이 있는가? 마음속에. 이것을 하나님은 보시는데, 어떤 복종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 앞에서 죽더라도 복종할 수 있는 능력이 마음속에 길러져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다윗 왕이 나오는데 이 다윗 왕이 언제 하나님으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음 받습니까? 왕이 된 이후가 아니라 스무 살도 되기 전 열여섯 살, 열일곱 살 되던 그 양치기 시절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시절에 하나님은 다윗을 주목하고 그가 이스라엘 왕이라고 인정하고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서 기름을 붓습니다. 하나님은 도대체 뭘 보셨을까요? 대단한 업적, 전쟁의 승리, 좋은 가문, 많이 배운 것, 이런 걸 본 게 아니고 양을 치는 그런 소소한 일일지라도 그 마음 중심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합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마음으로 그 양을, 양을 돌보고 양을 쳤을 때 하나님은 그를 왕이, 이스라엘 왕이라고 이렇게 지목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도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어서 형통한 자라 그런 것이 아니라 소년 시절이었을 때 하나님은 벌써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요셉의 중심을 보시고 형통한 자, 곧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라고 인정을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삼십 년 동안 목수 가정에서, 가난한 가정에서 소소한 자기 일을 하지만 절대적 복종의 능력을 내면에서 길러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이런 능력을 기를 수만 있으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절대적 복종의 영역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만 찾아보면 첫 번째는 기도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그 그 말씀에 따라 순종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실 때에도 말씀을 떠올릴 정도로 그 말씀과 친밀하셨고 언제든지 기도하는 분이었다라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기도와 말씀에 복종하는 능력. 두 번째, 내게 주어진 일상생활에 복종하는 훈련입니다. 네, 무명의 삼십 년 동안 목수로서 살았음에 틀림없습니다. 그 목수 일은 참 힘든 일이었고 어, 돈벌이가 쉽지 않은 일이었으며 고달픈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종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고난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도 살기가 참 어려웠을 겁니다. 가족을 부양하는 것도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그 고난의 과정 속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복종하는 훈련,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감당했다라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어떤 복종의 훈련을 했냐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품는 훈련입니다. 혹덩어리 같은 가족들, 그 가난한 가정의 장남으로 태어나서 어, 아버지를 도와서 가족을 부양하는 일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동생들과 부모까지 어깨에 짊어지고 가야 되는 버거운 그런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고 철저히 복종했다라는 것이고요. 공생애 기간 동안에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특히 열두 제자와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만 하나같이 예수님에게는 힘든 존재들이었고 예수님의 말, 말씀을 잘, 잘못 알아듣고 엉뚱한 길로 갔던 그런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을 끝까지 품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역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허락하신 사람들, 그 사람들이 보잘것없고 완고하고 말귀를 못 알아들어도 끝까지 그 사람들을 사랑하는 이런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이라는 생각으로 하나님께 철저히 복종했던 그런 삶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배신한 가룟 유다까지도 예수님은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늘 문을 열고 성령이 임하시고 성부 하나님이 직접 소리를 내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를 기뻐한다. 예수님이기 때문에 무작정 한 것이 아니고요. 인간으로 사시는 예수님이 철저하게 복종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순종하는 그 마음으로 살아왔다라는 거죠. 그것이 인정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무명일지라도 작은 자리일지라도 혹덩어리가 있고 인생의 문제가 많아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자리요 사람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철저히 복종하는 훈련을 하신다 그러면 하나님이 인정하실 줄로 믿습니다. 귀하신 그러한 존귀한 사람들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수님 인정을 받는 이 인정의 비밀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처럼 그 길을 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